네, 뒤로 드리블.
버티기 애매한데
예, 이거 피넛 위험할 수 있어요.
다시 연계하고
이러강이 있었어요.
잠시만요.
여기서 피넛을 잡아버립니다.
한 번에 연계해서. 근데 분명한 건
예, 잠시만요.
어, 그런데 이거 바이퍼가 일단 들어왔다가
이거 피넛 위치를 믿고 한 건데
예, 근데 이거 엘 되니까.
그렇지만 잡아버렸죠.
이거 벽 너머에서 공개 처형 상황에서
근데 제우스가 들어왔고
들어왔어요. 그리고 한번
예, 그래도 두 명의
한번 세이브.
흡수했는데 덕담 쪽으로 역으로 역으로 때리면서
잠시만요. 이거 제우스가
덕담까지 먼저 어?
제우스를 또 또
어 이거
예, 이거
또 까요? 제우스를 한번 쳐맞는 뒤쪽으로 전면을 이동했습니다.
이거 전멸 사용하나요?
뛰어갑니다.
잘
잠시만요.
뛰어가면 덕담 덕담
이거 와!
밀어냈는데요 이거.
덕담이 결국 이렇게 넥서스가 오픈됐습니다. 넥서스 넥서스를 치고 있는 가운데
예, 잠시만요.
피버가 막고 막고 근데
어 그런데 어 막아요?
어, 이거 바이퍼가
넥서스 넥서스
근데 아 넥서스를 버텨요?
치고 있거든요?
넥서스
잠시만요.
넥서스를 버텨요?
넥서스
잠시만요.
넥서스 넥서스를
넥서스
넥서스를 버텨.
버텨요!
넥서스 막았어요.
아니 버텨요!
예, 연계됐고요.
아지르 쪽?
비디디가 빠져있는 상황에서 돌아왔고
아지르 쪽 리코 터졌고요. 칼리 다시 빠져야 돼요. 앞라인 앞라인 긁어
어,
근데 여기서 제우스디
밀려나고요.
제우스, 제우스, 제우스.
제우스디 잡았고 한화생명의 십일 연승을 깨뜨릴 팀은 바로 케이티 롤스터입니다.
제우스가 빨려 들어갔어요.
Nice ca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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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rry. 아, 눈물 난다 진짜. 아. 롤러코스터 올라가야지.
보여줄 수 있는 그 마지막 종, 아, 좋은 장면 덕담이 오늘 아, 이거 뭐 bottom이 너무.